자, 우리 루닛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시원쌤이 예상 흐름에 대해서 시원시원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과거에 작년입니다. 작년에 엄청나게 텐배거 종목이었어요. 엄청나게 주가가 급등했지만 13만원 찍고 나서 주가가 빠졌었고, 요때 보시면은 상승했다가 빠지고 상승했다가 빠지고 상승했다가 이제 여기서 밀렸지만 이렇게 가는 흐름이 아니라 여기서 이 헤드앤숄더 왼쪽 어깨가 깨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단번에 무너지는 헤드앤숄더, 바로 급락 패턴으로 갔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고 상당히 지금도 스트레스 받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준비를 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자, 고점에서 우리가 떨어지는 이 추세가 있죠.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습니다. 자, 고점에서 최저점 사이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내렸을 때, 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여전히 가고 있다가 하락 추세 가고 있다가 4월 19일 날 최저점 찍고 나서, 자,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 추세로 추세가 어떻게 됐습니까? 전환이 되었어요. 이렇게 추세가 깨지고 있다가 하락으로 안쪽에 있다가 우리가 이 바깥쪽으로 드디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상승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나서 다시금 밀렸어요. 밀리면은 여기 고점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고점 부분을 체크를 다시 하면은 바로 이제 여기 59,400원입니다. 요때 이제 상승했다가 주가 밀렸지만 돌파했다가, 특히 여기다 볼파라 인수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강한 기대감으로 우리 거래량 동반되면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조정 캔들이 나왔지만, 자, 굳굳이 자리를 잘 지키고 있다. 시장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상승 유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자, 이제부터 요 라인을 다시 돌파한다. 한 번 돌파할 때 거래량 나왔습니다. 요때 이제 화살표 신호도 나왔죠. 요 신호가 나왔는데 다이아몬드죠. 여기서 상승 한번 나왔었고 여기서 또 한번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자, 주가가 이제 밀리면 안 됩니다. 이제는 여기서 옆으로 가는 건 괜찮은데 돌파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60,300원 돌파하면 이 종목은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60,300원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60,300원 돌파 여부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60,300원 돌파하면은 이 앞전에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첫 번째 부딪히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또 이제 관건이 될 건데, 여기가 라인을 좀 체크를 해두면은 62,000원입니다. 62,000원을 한 번에 돌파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확실하게 루닛은 상승 추세로 확실한 방향을 틀 수 있어서 여기서 만약에 돌파하면은 매수세가 엄청나게 뜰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은 게, 자, 바닥에서 이렇게 빨간색 바로 기관입니다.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 기관 같은 경우에 특별하게 뭐 실적이 이슈가 있다거나 모멘텀이 있으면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는데, 최근에 알게 모르게 서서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만큼 상당히 관심 가져야 되는데 이슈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5월 이제 말에 열리는 이 종양학회가 열려요. 5월 말, 5월 31일부터면 정확하게 다음 주부터요. 다음 주부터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부분들, 자, 이번에 국내에 참여하는 기업들 보세요. 루닛 에이비온, HLB, 뭐 티움바이오, 뭐 네오이뮨텍, ABL바이오, 리가켄바이오 있는데, 여기서 루닛이 상당히 많은 포스터 번호를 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AI 관련된 파이프라인이 루닛스코프, 루닛 인사이트 등등 이 많은 내용들인데, 요거 여러분들 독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AI를 활용해서 유방암 환자군 할인, 이제 확인, 그 다음에 면역 관문 억제제 치료 반응 예측 연구를 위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비소세포암 환자에 대한 면역 항암제, 중요하죠. AI 기반으로 3차 림프 구조 분석 등등 많은 내용들에 이제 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번 발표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 자, 그러한 부분들이 또 기대감으로 작용하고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고요. 최근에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은 이 루닛이 국내 시장뿐만이 아니라 바로 AI 업체를 또 인수를 했습니다. 루닛 같은 경우에 미국의 유방암 검진 시장을 조금 겨냥을 해서 볼파라라는 요거는 이제 사실 작년부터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뉴질랜드 거고 호주에 또 상장까지 했던 종목인데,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일단은 미국 시애틀에 사무실을 두고 있고 미국 영업망이 두텁습니다. 어느 정도 되냐면은 2,000개 이상이 이 볼파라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 이 의료기관 유방 촬영술 검진기관입니다. 여기 시장 점유율이 무려 42%나 됩니다. 자, 그래서 인수는 작년 이제 9월 달부터 추진했는데 유상증자 자금이 좀 필요해서 유상증자를 했었고, 이러한 부분 확신이 필요했는데 드디어 결신을 맺었습니다. 자, 근데 이 이후부터가 정말 중요했죠. 미국 시장에 대해서 제대로 공략을 할 수 있는. 자, 일단은 인수했다는 것만 하더라도 저는 이게 큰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 생각 어떤가요? 여기 일단 매물대가 강하게 있지만 요것만 돌파하면은 우리 여기서 좀 기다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항상 고생하는 분들, 물려있는 분들, 여기서 추가 매수 타점만 잘 잡으시면은 정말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우리 채널 들어가셔서 루닛을 검색을 실질적으로 하면은 이렇게 동영상이 뜹니다. 가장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게 4월 22일이고요. 4월 22일 날 이제 바로 여기서 추세가 바로 여기서 최저점 찍고 바로 올라왔던 요 시점입니다. 요 시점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이런 걸 봤을 때 우리 채널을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서 루닛에 대해서 분석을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신다면은 기쁨을 나눌 수가 있고요. 특히나 제가 여기서 여기 바로 초록색 이 다이아몬드 지표가 뜰 때 요때 공략을 하면은 바로 수익이 난다라는 부분을 입증을 해드렸었는데, 여기 최근에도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에 이 다이아몬드 뜨고 바로 주가가 올라갔었다는 거죠. 자, 이 다이아몬드는 제가 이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이 89개 증권사를 다 계산해서 순매수 현황과 다 계산해서 바로 여기 자동으로 뜨게끔 만들어 놓았는데, 자, 이렇게 상승하는 초기에 바로 매수 타점 문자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특별하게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열어서 바로 타점 공유를 바로 해드릴 텐데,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010-9904-0779로 두 글자입니다. 우리 구독자임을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셔야 돼요. 자, 반드시 구독 체크해 주시고 좋아요까지 체크해 주시고 바로 010-9904-0779 영상을 잠깐 일시정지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300건 선착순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지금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자, 특히 제가 이렇게 세력의 매집 단가 고려해서 매수 매도 문자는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상승 초기 지점에 알려드린다는 부분 조금 이제 말씀드리면서, 우리 상반기에 이러한 타점을 받고 진행했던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자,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YC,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자, 그 다음에 APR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카페24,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자, 그 다음에 SK이터닉스, 삼성중공업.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 제가 이 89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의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2월 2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 날 2월 5일 날 문자 발송해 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28,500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28,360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2월 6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15분경에 여러분들한테 28,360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5만원 정도 가능. 그래서 5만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1월 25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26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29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19,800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27만원, 실제 목표 주가 27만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4월 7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4월 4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14분 41초에 2차 목표가 21,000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21,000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문자 받고 영상 들으시면 이렇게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사놓고 편안하게 기다리는 매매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 자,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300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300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제가 세력의 평균 단가 다이아몬드 뜰 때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인데, 자, 간단해요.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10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